만주 잊혀진 우리의 땅 제8부 역사를 지우는 자, 미래도 바꾼다. 1. 동북공정이란 무엇인가? 동북공정은 2002년 중국 사회과학원이 주도한 국가 차원의 역사 프로젝트입니다. 표면상은 소수민족사 연구지만 실질 목표는 명확합니다. 한반도 고대사를 중국의 역사로 편입하는 것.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발해 등 이 네 국가의 중심지가 만주였고 이걸 자국 역사로 만들어 향후 영토 분쟁과 통일 문제까지 대비하려는 포석입니다. 2. 중국이 노리는 것, 민족이 아닌 땅. 중국은 고구려를 중국의 소수민족 정권이라 주장합니다. 고구려인이 중국 땅에 살았으니 그 나라는 중국 역사라는 논리입니다. 이는 역사학적 논리를 가장한 영토 장악 선언입니다. 동북공정은 단지 과거 해석 문제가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는 외교국방 전략입니다. 역사를 선점하면 미래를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3. 고조선 고구려 발해는 누구의 역사인가? 중국은 고조선의 중심지를 랴오닝성에, 고구려의 수도인 국내성과 장군총, 광개토대왕비를 중국의 문화재라 부릅니다. 발해는 당나라 지방정권으로 격하됩니다. 하지만 삼국사기, 삼국유사, 조선왕조실록, 북한의 발굴 자료, 모든 기록이 말합니다. 이들은 한국사의 중심이며 독립된 주체국가입니다. 중국이 이걸 왜곡하는 건 단지 해석이 아니라 의도적 침탈입니다. 4. 유적을 철거하고 교과서를 바꾸다. 중국은 2000년대 초반부터 만주 내 고구려, 발해 유적을 대거 철거하거나 변경했습니다. 광개토 대왕비에는 한반도 도적 무리가 침입했다는 내용이 삭제됐고 고구려 궁궐터엔 중국 고대 왕조의 흔적이라는 팻말이 붙었습니다. 중국 교과서에는 고조선 발해는 중화민족의 변천사로 소개됩니다. 전 세계로 퍼진 정보는 곧 기정사실이 됩니다. 우리는 침묵했지만 그들은 교묘하게 세계를 설득해왔습니다. 5. 반격은 가능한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 중국의 동북공정은 진행형입니다. 하지만 대응도 가능합니다. 1. 해외 교과서 감시 및 정정 요청. 2. 한국 주도의 고대사 국제학술대회. 3. 디지털 다큐, 유튜브, 메타버스를 통한 글로벌 콘텐츠 전파. 우리는 역사학자만이 아니라 모두가 기록자이자 증거자가 되어야 합니다. 역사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면 미래의 외교, 국방, 심지어 통일 논의에서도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제곱으로 이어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